안녕하세요. Gangchuan 채널의 Gangchuan입니다. 자, 제가 자고 일어났더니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아니, 무슨 슈바 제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 쿠팡에서 온 겁니다. 이게 무슨 멍멍이 낑낑대는 소리인가 싶어서 검색을 해보니까 와, 삼천만 명 이상이 정보가 유출됐다고 합니다. 이거 뭐 개인정보 한 명당 만 원으로 쳐도 삼천억이 넘습니다. 와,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개인정보는 오픈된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해킹당하고 유출당하고 팔아먹고 이제 안전한 개인정보는 생후 일 년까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원인은 중국 국적 직원이 쿠팡의 해외 서버를 통해 국내 메인 서버에 무단 접근해서 고객 정보를 유출했다, 요겁니다. 제일 슬픈 건 생각보다 충격이 크지 않다는 겁니다. 아, 또 난리네. 어차피 내 개인정보는 휴대폰 사용하면 비밀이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일단 그나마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응, 방, 대응 방법을 알, 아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쿠팡 로그인 하시고 톱니 모양 클릭, 밑으로 내리고 보면 보안 및 로그인, 로그인 기계 확인 후 본인이 사용하는 곳이 아닌 경우는 모두 로그아웃 하시고 비밀번호 변경하시고 결제 비밀번호 변경하시고 그래도 걱정되시면 연결된 계좌나 카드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케이티 로그인 하셔서 요금 서비스, 서비스에서 부가 서비스 추가 신청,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 유심 보호 서비스, 뭐 사실 이 정도 말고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쿠팡 관련 전화가 온다면 무조건 고객센터로 다시 전화해서 확인하시고 휴대폰 해킹 시 또 경찰에서도 알려주는 방법이 껐다가 키라고 합니다. 이게 자주 휴대폰을 좀 껐다가 키시고 쿠팡에, 쿠팡에서 반품 취소 문자가 첨부된 링크가 오면 최소한 쿠팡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거나 고객센터로 전화 확인 후 링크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해킹해간 놈들도 바보는 아니니까 지금 이렇게 이슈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경계할 때는 조용히 있겠지만 잠잠해지고 잊혀질 때쯤은 어떤 장난을 할지 모릅니다. 다들 쭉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뭐 너무 예민하게 구실 필요는 없고 그 상황이 온다면 대응만 하시면 된다고 일단 생각합니다. 쿠팡이 이걸 피해 보상을 어떻게 할지가 제일 안건인데 어, 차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